주안의 복된 새날을 밝았습니다. 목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 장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숙한 신앙인은 하나님의 주권에 기꺼이 아멘으로 순응하는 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셨다는 함께 하다라는 말은 히브리 문법상 완료형이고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라는 것은 앞으로 다윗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는 미완료 미래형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이 요나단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 아버지 사울과 함께 하셨으나 이제는 더 이상 함께 하시지 않으신다는 것과 다윗과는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시기를 바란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나단은 아주 특별한 의미에서 다윗을 축, 다윗의 축복을 빌고 있는 것이며 그것은 곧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르게 되기를 바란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단 편에서 볼 때 아버지 사울이 폐위되고 다윗이 왕위를 잇는다는 것은 어, 요나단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왕손인데, 내가 왕자인데, 내가 당연히 왕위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내가 아니라 다윗이 왕위를 이어받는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받아들이고 용납할 수 없는 아주 힘든 문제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다름 아닌 자기 아버지며 그 사울이 폐위되지 않는다면 사울의 장자인 자신이 다음 왕위를 계승해, 계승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요나단은 사울을 폐위, 폐하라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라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그 결정에 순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요나단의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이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님의 계획이나 뜻대로 무엇을 결정할 수 있는 권리나 권세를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요, 우리 인간의 영역과는 다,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유의 영역으로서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어떤 것에 의해서도 주님의 주권을 침해받거나 간섭받지 않으십니다. 오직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주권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때때로 인간의 시각에서 볼 때 하나님의 주권에 순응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나 뜻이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고 어떻게 뭐 순응이 되지 않은 이 일은 하나님의 어떤 뜻이 서려 있는 것입니까? 하고 하나님께 의문을 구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주권을 우리가 헤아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실례를 들자면 어느 선교사님 부부가 있었는데 오랫동안 기다리던 자녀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가 백 일이 채 되지 않아 죽고 말았습니다. 또 어떤 장로님에게는 믿음이 좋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있었는데 초등학교에 다니는 주일학교 학생으로 너무나 착하고 신앙도 좋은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을 느닷없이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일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일이 하나님의 주권에 따른 일이겠습니까? 아니면 우연에 일어난 일이겠습니까? 하늘에 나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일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믿음이 어린 사람은 대개 이런 일을 당하면 금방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떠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또 하나님이 과연 좋은 분이시라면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할 수 있느냐며 하나님께 원망하며 항의하며 떠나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일수록 성숙한 신앙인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그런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순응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는지. 위에서 예를 든 선교사님 부부나 장로님의 경우 오히려 그런 일을 통해서 신앙이 얼마나 순수해지고 하늘나라의 소망이 얼마나 간절해진지 모릅니다. 왜요? 하늘나라 가서 그 자녀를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그분들을 보는 이마다 얼마나 아, 어떻게 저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그 다시 주의 아버지의 집으로, 주의 성전으로, 예배당으로, 다시금 신앙의 자리로, 다시금 믿음의 자리로 나올 수 있을까? 우리가 저런 일을 당하면 불가능할 것 같은데, 믿음의 길에서 떨어져 나갈 것 같은데 어떻게 저 믿음을 또 유지할 수 있을까 하고 보는 이들에게 여러 가지로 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우리가 그 일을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성숙한 신앙인은 하나님의 계획이나 뜻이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도 그 주권에 반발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 주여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나의 뜻이 아니라 내 주여 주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당하고 있는 내 고난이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지만 내 주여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선하신 하나님이여, 우주에는 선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오시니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으로 다 이해할 수 없다 해도 하나님, 지금은 제가 이해할 수 없지만 언제나 주님이 옳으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간혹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조금만 자기에게 불리하고 조금만 손해가 되고 고생되는 상황이 오면 너무너무 쉽게 하나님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주님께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에서 진심으로 You are always right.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은 궁극적으로 선하고 완전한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에 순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다윗, 사울은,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아버지 사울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제는 다윗과 함께하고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게 되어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내가 왕자가 되는 왕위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가게 된다는 것을 암시적으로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순응하는 요나단의 친구 요나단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해될 수 있는 일보다 이해되지 않는 일, 납득되는 일보다 납득이 되지 않는 일, 상상할 수 없는 일, 설명하기 힘든 일, 순응하기 힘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서려 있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아멘으로 순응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에 대해서 순응하며 아멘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주, 주님 뜻을 따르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로 달려나갑니다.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삶의 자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지체들에게 하나님께서 피 묻은 예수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달리다굼의 역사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걷게 하여 주시고 뛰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잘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